자, 반갑습니다. 쎈님입니다. 자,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. 자, 밤새 미국 증시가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항대를 쌍바닥을 만들고 저항대를 강하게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뭐 여기서 한 번에 뭐 이렇게 꺾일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. 어, 뭐 이 자리까지는 한 번 더 도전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뭐 다우도 뭐 마찬가지로 이런 어떤 저항대를 어, 돌파를 해주는 모습들이고요. 어, 다음 저항대까지 시장은 좀 상방으로 좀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지수는 어떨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거래소 코스피입니다. 자, 지금 어, 일 차트 단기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조정을 하고 받고 있는 모습이었어요. 예, 그래서 또 미증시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, 자리를 좀 선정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타이밍이 있었는데, 음, 미증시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뭐 조금 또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사십오 분 차트나 육십 분 차트를 봐도 자, 단기 박스권 조정을 받았다라는 게 보이죠? 이 육십 분 차트입니다. 예, 보입니다. 이십일선을 돌파했다가 또 하락했다가 돌파했다가 하락했다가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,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어, 상승했다가 이탈했다가 돌파 이탈 돌파 이탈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다시 일 차트로 가도 어, 일 차트는 단기 박스권을 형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, 어, 다음 주는 한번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지금 한번 이제 종목으로 한번 가보겠는데요. 뭐 사실 이제 이, 이 방송을 보시고 어, 아래 하단에 있는 카카오톡 리딩방을 클릭하시면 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 방은 한 오 년 이상을 운영했던 방이고요. 어, 여러분들께서 어, 장중에 좋은 종목들도 추천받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손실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또 의견도 좀 드리고 전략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네이버 밴드도 뭐 그렇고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뭐 쎈님의 주식이야기, 쌍시옷의 어입니다. 쎈님의 주식 이야기를 입력하시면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제 주식시장으로 뛰어드신 어떤 초보분들께서는 어, 수익 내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첫 발을 잘 디뎌야 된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, 어, 초보 투자자가 만약에 입장을 하신다면은 뭐 분할 매수하는 방법부터 해서 좀 차근하게 모아가면서 슈팅이 나오면 수익 챙길 수 있는 그런 매매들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, 지난주에 제가 그 식량 관련주 있죠? 식량 관련주 그런 종목들 한번 언급을 또 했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게 고려산업인데요. 사실 이제 고려산업 같은 경우에는 자, 이 저점 자리에서 매수를 시켰고, 최초에 어, 행복나눔 가족방이죠. 매수를 시켰고, 그리고 추천을 드렸는데 이날 십이 퍼센트 상승해서 고점에 또 팔았고요. 또 저점에 또 샀습니다. 또 저점에 추가로 샀고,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또 팔 퍼센트 상승해서 또 팔았고요. 또 저점에서 모았고 이십일선 이탈하길래 좀 기다렸더니 어, 또 지지해주면서 바로 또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또 저점에서 모으고 또 여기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터치해줬고요. 상한가 터치해줘서 그 다음날 가지고 있으라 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장이 밀리면서 다시 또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고, 모아가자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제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이 한 종목으로 여섯 번 저점에서 매수하고 여섯 번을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 한 종목으로만 해도 충분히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었다라는 것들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다시 이제 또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또 한번 조정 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팜스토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뭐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했고요. 자, 최초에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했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자리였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팜스토리는요, 요렇게 모아오기 시작했습니다. 모아왔었고 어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. 그래서 수익을 좀 강하게 챙겼다라는 거. 자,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굉장히 강한 힘들이 들어왔고, 뭐 이런 자리에서 저점에서 매수하고, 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 수익 매도하고, 다시 또 저점 매수하고, 다시 또 십오 퍼센트 수익 챙기고, 그리고 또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어제 또 십 퍼센트 상승했었으니까 뭐 전량 매도해도 좋고 절반 정도는 보유하셔도 좋고, 아직까지 상승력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자, 팜스코 같은 경우에도요, 어, 사실 뭐 이런 친구들은 뭐 사실 이제 요런 자리에서 모아왔다면은 어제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, 뭐 요런 것들도 뭐 눌림 매수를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 거였는데, 이 팜스코라는 종목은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진 않았다라는 거. 그리고 윙입푸드 같은 경우에도 뭐 저점에서 모아가자 라고 했고 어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. 그래서 어, 단기로 좀 매도를 했는데 충분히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저 사조동아원 같은 경우에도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사조동아원은 요렇게 모아오다가 어제 장 초반에, 장 초반에 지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, 추가 매수 전략을 드렸는데 바로, 예, 추가 매수 드리고 바로 고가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어, 이 친구들이 사실 뭐 이걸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런 친구들, 이런 친구들 있죠. 이런 친구들이 이제 힘이라는 건데 세력입니다. 즉 세력인데 이 친구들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매물로 이렇게 소화를 할 때 이 게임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죠. 그래서 항상 이런 힘들이 들어오면 여러분들께서 지켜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힘이 들어오고 난 뒤에 이런 조정을 받을 때 계속 관찰을 하고 계시다가 일 차트 이렇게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사보시면 늘 수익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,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요. 어, 아무튼 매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조금 더 좀 재미있고 뭐 모아 오시면서 뭐 재미있게 수익 챙기려고, 어, 그런 뭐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의 방을 클릭하시면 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입장을 하시고 지금 저희와 함께 잘 뭐 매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장중에 추천드렸던 겁니다. 이제 에스에너지 같은 경우에 어, 에스에너지가 자 한번 보세요. 모아갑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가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이번 주에 추천드렸던 종목이죠. 에스에너지. 예, 요런 어떤 종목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뭐 지난번에 제가 뭐 광명전기, 다스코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우수 에이엠에스도 제가 장중에 추천을 드렸습니다. 우수 에이엠에스. 자, 우수 에이엠에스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자리에서 한번 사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이 친구가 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이제 tpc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. 티피씨도 어, 장중에 일반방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. 어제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한가 터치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자, 뭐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은데 굳이 힘이 없는 종목들을 골라가지고 어, 그 친구들이 슈팅 나오기만을 기다리는 어떤 그런 매매들은 기업의 기회 비용을 많이 잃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것보다는 오히려 좀 차분하게 힘이 들어오고 난 종목들이 조용하게 조정을 줄 때 지지하는 자리에서 모아가다가 갑자기 빵 터질 때 수익을 좀 챙기고 나오는 어떤 그런 수익 매매, 그리고 언제까지 가져갈 것인가. 예, 일 차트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로 있다. 상승 추세로 있을 때는 이 상승 추세를 이탈하지 않을 때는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, 이백 퍼센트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, 어, 방에 입장을 하시면 좀 더 재미있게 매매를 할 수 있으니까요. 아래 버튼 클릭하시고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